네, 윤석열 검찰총장님 지금 지난 한 이 분 동안 하신 말씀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. 저희가 그리고 지난 국감 동안 이 주일 동안 검찰의 문제에 대해서 지적해온 게 엄청나게 많았는데 아무것도 안 들으신 것 같아요. 여하튼 윤석열 검찰총장님은 어록을 참 많이 남기셨습니다. 그래서 그 어록을 같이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부 일심동체. 민정수석이 그런 거 하면 되느냐.
어, 우리 정의는 조직을 사랑합니까?
네, 대단히 사랑하고 있습니다.
혹시 사람이 충성하는 건 아니에요?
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예.
검사가 그, 그 어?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? 형사법 집행은 사익이나 특정 세력을 위해서 쓰여서는 안 됩니다. 객관적, 합리적 근거를 갖추지 못한 고소 고발 사건에 기계적으로 행사하여서는 안 됩니다.
네. 근데 이렇게 바깥에서 나오는 어록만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판단하는 건 사실 행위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죠. 사실 윤석열 검찰총장은 강직하고 유능한 검사로 저는 국민들한테 상당히 이미지가 각인돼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날리신 분들만 하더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, 이명박 전 대통령, 거기다가 양승태 대법원장 어, 저 기소하는 이런 거, 그리고 또 이번 정국에 들어와서는 조국 전 장관도 어, 뭐 기소하셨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유능한 칼잡이 검사로서의 이런 신뢰감이 상당히 쌓여서 그 공으로 검찰총장이 되셨는데, 검찰총장이 되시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행보를 보면, 그러니까 이런 게 석연치가 않은 겁니다. 근데 왜 그렇게 예리한 칼날이 가족과 측근에 대해서는 어, 이게 무뎌지는가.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좀 쌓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정치성까지 띄게 된다.